영어로 좀 인터뷰를 좀 하겠습니다. Excuse me. 야, where are you? 야, where are you? 아, no, no, no. 아, no, no, no. 자, 여러분, 오늘은 어, 배를 타고 산호섬으로 이동을 합니다. 갑니다. 산호, 산호. 이게 아주 작은 파인애플인가 봐요. 파인애플. 작은 파인애플. 맛있네요. 드디어 산호섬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산호섬이 왜 산호섬이냐? 나는 산호가 잔뜩 있는 줄 알았더니 정말 많은 산호가 부서지고 부서져서 이렇게 예쁜 고운 모래를 만들었답니다. 이게 다 산호 가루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해변이 여덟 군데가 있다고 합니다. 이 태국이 이 자연, 자연적으로 이런 천혜의 관광 자원이 있다라는 게 참 부럽네요. 어쨌든 이 산호섬에서 무슨 체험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오는 과정에서는 재밌었어요. 어, 제가 영어가 좀 되기 때문에 영어로 좀 인터뷰를 좀 하겠습니다. Excuse me. 야, where are you? 야, where are you? 아, no, no, no. 제 얼굴을 보고 거절을 합니다. 제가 만약에 조인성 씨처럼 잘생겼다고 하면은 오케이 했을 텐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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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야, 그나저나 뛰어들어가고 싶다 진짜. 예. 가족들끼리 와도 참 좋고 어르신들도 오시면 어르신들한테 맞는 그런 놀이기구가 있고 activity 할 수 있는 게 있으니까 이 산호섬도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그거를 말씀 안 드렸는데 배를 타기 전에 잡상인들이 오빠 싸요 싸요 오빠 싸다 싸다 막 이런 얘기를 하면서 물건을 팔거든요. 뭐 밀짚 모자부터 시작해서 선글라스 뭐 슬리퍼부터 시작해서 여러분 부르는 가격을 바로 사시면 안 됩니다. 수많은 잡상인이 있기 때문에 첫 번째 잡상인한테 얼마 그러면 뭐 이백 밧 삼백 밧 얘기를 하면 아 비싸요 하고 가세요. 그러면 그 사람이 달라붙던지 아니면은 그냥 포기를 하던지 하면 몇 걸음 가다 보면 다른 잡상인이 또 오빠 싸다 싸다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처음 불렀던 사람 가격에 절반 이하를 부르세요. 그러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그러는데 안 돌았습니다. 오빠 오빠 싸다 싸다 까까 까까 이 얘기를 합니다. 저는 이거 처음에 어, 삼백 밧을 얘기했었는데 백 밧에 구매를 했습니다. 백 밧. 물론 그들이 딱하긴 하지만요, 조금 디시하는 재미도 어, 즐겁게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조금 연기를 섞으면 아 그러지 마 좀 깎아줘 이러면 깎아줍니다. 제트스키 How much?
One hour? Ten minute? 삼십 달러? 아, 십 분에 오백 바트. 이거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에, 파라솔은 다 사용료가 있습니다. 사용료가 있고 뒤쪽에 그 식당가가 쭉 있는데 식당에서 식사를 하는 조건이면 어, 파라솔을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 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광지 와서 바가지 쓰는 건 굉장히 기분 나쁘거든요. 예, 바가지 쓰지 않도록 예, 적당히 좀 유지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현지식으로 이제 식사를 좀 준비가 돼서 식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 치킨 같은 경우에는 뭐 아주 뭐 낯선 게 아니고 우리가 먹었던 거니까 뭐 소고기 볶은 거 같고, 이게 그 유명한 그 반찬, 예, 요거 뭐라고요? 어, 모닝 글로리. 나 또 처음 들어봤습니다. 일단 맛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뭐 총각김치, 물김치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예. 자, 지금 출렁이는 이게 바로 아마 뭐 선착장 그런 느낌인데요. 어, 이 출렁출렁 되니까 참 좋네. 오, 이거 제 뱃살 같습니다. 자, 어쨌든 산호섬도 한 번쯤은 갔다 오실 만한 그런 아주 괜찮은 장소다라는 어, 말씀드리면서 다음 장소로 출발! 이제 한국으로 어, 출발하기 전에 마사지를 한 번 더 받는 코스.
어, 안녕하세요. 허브 마사지 최재호입니다.
이건 왜 이렇게 어두워? 아, 선글라스 썼구나. 아, 갑시다.
안마 받으니까 몸 새거 되셨습니까?
어우, 컨디션 지금 좋네요. 아까 저 산호섬 갔다 왔을 때는 굉장히 피곤했는데 마사지 good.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어, 삼 박 오 일 동안 어, 이곳 타이 시암파크 골프 리조트에서 짧지 않은 일정 가운데 정말 많은 것들을 소화해냈습니다. 오늘 마지막 일정으로 돼지 바베큐입니다. 돼지 바베큐, 돼지를 두 마리를 잡았답니다. 돼지 바베큐를 먹고 수완나품 공항으로 가서 우리 사랑하는 그리운 대한민국으로 우리는 달려갑니다. 자, 어쨌든 뭐 삼 박 오 일 일정이 뭐 길면 길고 짧으면 짧은데 짧은 가운데 아주 알차게 보낸 것 같고요. 여러분께 나름 소개해드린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저는 이곳이 마음에 드는 이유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파크 골프를 마음껏 새벽부터 저녁 늦게까지 야간 경기를 할 수 있다는 거. 이거 아주 메리트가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 돼지 바베큐를 위해서 이 살 좀 보세요. 아주 그냥 보들보들 야들야들. 아, 파리가 먼저 시식을 하네. 예, 돼지 바베큐 먹고 잠시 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정말 맛있는 걸 계속 드시네요.
이 삼 일 동안 아침, 점심, 저녁을 한 끼도 거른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많이 움직이니까 밥맛이 좋아요. 아, 그래서 어, 살 아마 이 킬로그램는 쪘을 것 같아요. 아, 저기 봐봐, 이거. 자, 이제 공항으로, 수완나품 공항으로 가기 위해서 이제 버스에 탑승 직전이고, 이제 모든 일정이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 좋은 여행이 될 수 있도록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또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만한 좋은 내용이 있으면 여러분들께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인천공항에서 봐요. 아유, 얼굴이 그냥 떴지요. 드디어 인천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막상 이렇게 인천공항 도착하면 기분이 이렇게 좋아요. 더 열심히 살 수 있는 어쨌든 에너지가 생긴 것 같고요. 안 나와요, 내게. 한 번이라도 제대로 봐야지 코스를 소개를 해드리지. 야, 이 코끼리 콧바람이 장난이 아니네.
먹는 건 안 좋아요.
이야, 이글, 이글. 야, 이글. 야. 이번에 소개해드린 일정이 여러분들이 생각한 일정보다 조금 아쉬울 수도 있고, 어, 괜찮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자, 다음번에 또 좋은 컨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충성!